이렇게 10년이 훌쩍 넘은 은평새길이 다시 거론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은평새길이 완공되면 지역에 따라 오히려 교통정체가 더 심각할 것이다라는 우려도 큰데요. 이번에는 현재 은평구와 종로구의 출근길 도로 현장을 점검해 보겠습니다. 서주헌, 강혜진 기자가 차례로 보도합니다.
이곳은 경기도 파주 임진강에서 서울 중구 서울역까지 이어지는 통일로입니다. 1971년 개통된 이후 지금도 은평구 등 수도권 서북부에서 서울 도심으로 진입하는 주요 길목인데요. 바로 은평새길의 필요성을 낳은 곳이기도 합니다. 통일로 서울시 구간은 버스 전용 차로를 제외하면 왕복 4차선, 편도 2차선 도로입니다. 2022년 서울시 조사 기준 하루 6만 4천여 대가 오갑니다. 신호도 많아서 특히 출퇴근 시간에는 차가 막히기로 유명합니다.
여기 평상시에 많이 막힙니다. 여기 버스 전용차로 생긴 이후로 많이 막히고 있어요.
은평구 주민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상황이 더 악화됨을 느낍니다. 지난 2007년 은평 뉴타운에 이어 경기도 고양시 택지개발, 지하철 3호선 녹번역과 서대문구 홍은동 일대 아파트 개발까지 더해져 체감상 차량이 더 많아졌다고 말합니다.
전에보다는 한 30%? 월요일서부터 주말까지 한 3번 내지 4번은 왕창 막혀요.
때문에 은평구 주민들은 통일로 대신 우회도로를 이용하기도 합니다. 종로나 광화문 등 서울 도심까지 불광동에서 구기터널을 지나 종로구 부암동을 통하는 경로입니다. 총 거리는 더 늘어나지만 시간이 절약될 때가 많습니다.
지금 종로로 나가는 거거든요.
어디요?
종로. 한 5분, 한 15분? 15분 정도 빨라요. 홍제동 쪽으로 가면은 그 신호도 많이 걸리고 여기는 그나마 좀 더 나아요.
안녕하세요. 어디 가세요 지금?
예. 아, 지금 저 한남동이요.
한남동.
예.
그럼 구기터널 지나가세요?
예. 홍제동이 막히니까 구기터널로 해서 가는 게 나아요.
아, 그게 얼마나 더 빨라요?
한 10분 정도요?
이곳이 구기터널 입구입니다. 현재 시간 오전 8시 15분을 지나고 있는데요. 서울 도심으로 향하는 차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가다서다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은평새길이 생긴다면 상황은 어떻게 바뀔까요? 서울시와 은평구 등은 은평새길을 통해 통일로의 교통량을 20% 이상 분산시키겠다고 말해왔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우려의 목소리도 나옵니다. 은평새길의 끝지점 종로구 지역의 이야기입니다.
고기터널을 빠져나온 이 차량들은 이곳 신영동 삼거리에서 종로구 평창동에서 나온 차량들과 만나게 됩니다. 이 차량들이 서울 도심으로 가기 위해선 부암동으로 이어지는 자하문로를 지나야 합니다. 그런데 이 자하문로가 은평새길의 종착 지점입니다.
자하문로가 시작되는 세검정 삼거리입니다. 은평구와 종로구, 서대문구에서 서울 도심으로 진입하기 위해 만나는 지점입니다. 지금도 교통체증이 심각한데 은평새길까지 추가되면 자하문로 진입 차량은 더 늘어납니다. 인근 주민들은 더 이상의 교통난에 희생될 수 없다고 호소합니다.
은평구가 뭐 대규모 이제 개발 사업들이 되게 다 완성되면서 그 이제 수요가 더 폭증하기 시작하면서 지금 정체가 더 더하고 있는 상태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통일로 우회 도로로서 사실 계속 사실은 대부분 수요가 이렇게 창출되고 있는데 사실 저희 주민들이 사실 이 도로를 거의 제대로 써본 적이 없습니다.
은평새길에 대한 종로 지역 주민들의 반대는 10년 넘게 지속됐습니다. 중단된 줄 알았던 사업이 민자 적격성 재조사를 거쳐 내년 상반기 협상을 완료한다는 소식에 주민들은 긴급 대처에 나섰습니다. 지역 정치권의 허술했던 대응도 강하게 질타합니다.
그 사람들 정치권들은 사기꾼이에요. 사기라고 치고 말만 그러지 표만 따가요. 그러고는 당선되면 아무것도 해놓은 게 없어요. 예. 교통체증 뭐 아무것도 해준 게 없어요. 주민이 원하는 거 공청회를 해서 우리 주민이 원하는 거를 좀 실행해서 실제로 해줬으면 좋겠어요. 자기네들이 내거는 공약 말고.
주민 반대는 서울시청으로 향했습니다. 은평구민의 편익만 생각하는 지하도로는 서울시장의 정무적 판단에 불과하다며 진정서까지 서울시에 전달했습니다.
사람이 들어온다고 봐야죠. 그러니까 그 플러스가 되는 거죠.
은평새길과 동시에 성북구를 잇는 평창터널이 대안책이라지만 현실과 동떨어진 사업이라고 꼬집습니다.
여기가 지금 상병대역에서 공사를 하면서 구멍을 다 뚫어놨잖아요. 그 역 만들어주면 끝나는 거예요. 시에서 입장은 평창 터널을 뚫음으로써 그 수요를 분산시키기 때문에 교통 흐름에 문제가 없다고 계속 이야기를 하는데 저희들 입장에서는 그거는 거의 불가능한 소리고 지금 저희들이 대하는 오로지 방법은 지금 현재도 지하철역이 없는데 지하철역을 만들어줘서 이 교통의 흐름을 뚫어주셔야.
서울시는 2025년 은평새길 착공이 목표입니다. 사업은 기존대로 추진하되 종로 지역 반대 여론은 풀겠다는 입장입니다.
네, 이제 그쪽이 종로 쪽에 주민들 요구하시는 게 종로 쪽으로 이제 교통량이 이제 많이 쏟아져 나오는 게 아니냐 이런 우려를 많이 하시거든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도 이제 나오는 그 지상 도로 부분에 대해서 좀 개선을 하고, 그다음에 좀 그 차들이 이제 다니는 이제 동선을 좀 분리를 해서 교통량이 한 곳에 집중되지 않으려고 지금 저희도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또 오세훈 서울시장은 종로구 평창동과 구기동 일대 고도 제한 완화 검토를 조건으로 은평새길 추진에 확고한 의지를 내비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주민들께서 궁금하신 사항이 많으실 것 같은데 목표거든요. 그걸 하기 위해서 신풍지역이나 모아타운 제도.
BTV 뉴스 강혜진입니다.
BTV 뉴스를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천 영상도 누르면 바로 재생됩니다. 또 다양한 서울 소식을 보고 싶으시다면 휴대폰에서 가지 앱을 다운로드해보세요. 저희 BTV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